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G로 시작되는 단어 그리고 A부터 G까지의 단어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58쪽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단어 grape부터 시작해서요. gorilla, gun 한번 차근차근 해볼게요. 첫 번째 단어는 grape입니다. 포도입니다. G R A P E grape. G R A P E grape. G는 G, G 하고 우리 한글에서 기역 소리가 나요. 가나다라 할 때 맨 처음에 나는 소리죠. 기역, 그, 그 소리입니다. Grape, grape. 아래에도 써볼게요. G, R, A, P, E. G, R, A, P, E. G, R, A, P, E. Grape. G, R, A, P, E. Grape. G, R, A, P, E. Grape. 자, 다음 단어는 고릴라예요. 한글로도 고릴라라고 읽고요. 영어로도 고릴라라고 읽습니다. G, O, R, I, L, L, A. G, O, R, I, L, L, A. G, O, R, I, L, L, A. Gorilla. G, O 여기까지 쓰면 go가 되고요. 그 다음 R, I, L 여기까지가 lil 소리가 나고요. L, A를 한 번 더 써주면 라 해서 고릴라라고 이어서 발음하게 됩니다. 고릴라, G O R I L L A G O R I L L A G O R I L L A gorilla. 마지막 단어는 gun이에요. Gun. G U N G U N gun. 여기서 U가 모음 어 소리가 나요. 어. 그래서 ग, ग, gun 이런 발음이 나게 됩니다. G U N gun G U N gun G U N gun G U N gun G U N gun. 자, 뜻을 써볼게요. grape는 포도이고요. 고릴라는 그대로 고릴라 라고 써주면 돼요. gun은 총이에요. 자, 복습하기에서는 이때까지 나왔던 단어들 소리내 읽으며 따라 적고 뜻을 적어보기입니다. 여기 있는 거 그대로 한번 써보고요. 옆에 한 번 더 씁니다. A, P, P, L, E, apple, 사과였어요. 사과. 이렇게 뜻 한번 썼죠. 그 다음 Ant, A, N, T, A, N, T, ant. 뜻은 개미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아래쪽에 보기에 뜻이 다 나와 있어요. 이 중에서 다 정답이 다 있는데요. 선생님은 바로바로 쓸 거예요. 자, 세 번째는 airplane, airplane. 두 번씩 써줍니다. A, I, R, P, L, A, N, E. 뜻은 비행기입니다. Airplane.
자, 내려가서요. B로 시작되는 단어 banana, B A N A N A. 한 번 더 쓸게요. B A N A N A, 바나나. 두 번째는 bear, B E A R, bear, 곰이에요. 세 번째는 bus, B U S, bus, bus. C로 시작되는 세 개의 단어 배웠었습니다. 첫 번째는 candy였어요. C A N D Y, candy, 사탕이에요. 두 번째는 cat, C A T, C A T, 고양이였고요. 세 번째는 car, C A R, 네, 자동차가 되겠네요. 자, D로 시작되는 단어들 첫 번째는 dessert, dessert, D E S S E R T. 얘는 후식이에요. 밥을 다 먹고 나서 먹는 간식 같은 거죠. dessert. Dog. 이거는 D O G, dog, 개라는 뜻이죠. 마지막 단어는 drum, D R U M, drum, 북이라는 뜻이에요. 위에서부터 E로 시작되는 단어였습니다. Egg, E G G, 달걀 또는 알이라는 뜻이에요. Eagle, eagle, E A G L E, 독수리예요. 세 번째, earth, earth, E A R T H, 우리가 사는 지구입니다. F로 시작되는 단어예요. Flower, F L O W E R, 꽃입니다. 꽃. F I S H, fish, F I S H, 이것은 물고기입니다.
세 번째, forest, forest. 기억하고 있나요? F O R E S T, forest. 뜻은 숲이에요. 나무가 아주 많은 곳, 숲. 자, 오늘 했었던 G로 시작한 단어입니다. 한번 써볼게요. Grape, G-R-A-P-E, 포도였고요. Gorilla, G-O-R-I-L-L-A, gorilla, G-O-R-I-L-L-A, 고릴라였습니다. 마지막으로 G-U-N, gun이죠. 총이에요. 네, 오늘 수업은, 아니, 영단어 쓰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